네, 안녕하세요. 뭉스타입니다. 자, 이제 뜨거운 여름이 오고 있고요. 여름이 오면서 햇빛도 너무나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챙겨 발라야 되는 거는 자외선 차단제인데요. 자외선 차단제는 사실 피부 케어에서, 기초 케어에서 제일 1순위로 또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우리 피부의 노화에는 광노화와 열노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나 광노화가 어떤 거냐면 햇빛을 받게 되면은 자외선이 오게 되고, 그 자외선 때문에 우리는 광노화에 노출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광노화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확실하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건데요. 오늘 자외선 차단제의 종류와 그리고 내 피부 타입에 맞춰서 어떤 걸 발라야 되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서 꿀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제일 대표적인 게 유기자차, 무기자차, 그리고 혼합자차가 있는데, 유기자차와 무기자차는 화학적이냐 물리적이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유기자차 같은 경우에는요, 자외선을 받고 나서 빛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바꿔서 배출하는 거예요. 자외선을 일단 흡수를 한 다음에 열로 내보내는 게 유기자차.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아예 막을 만들어서 반사를 시켜주는 거예요. 아예 막았다 튕겨내게 만드는 게 무기자차. 그리고 혼합자차 같은 거는 유기자차의 장점과 무기자차의 장점을 합쳐버려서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깊게 들어가자면은 유기자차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빛을, 자외선을 내 피부에 흡수했다가 배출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자극적이겠죠. 대신 유기자차가 좋은 점은 뭐냐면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백탁 현상이 없습니다. 한번 제가 발라보는데, 저는 울트라브이 이데비논 선블럭 한번 좀 대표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짜서 발라보면은 굉장히 부들부들하게 잘 발려요. 그리고 백탁 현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 하얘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쓰십니다. 근데 이 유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모든 피부용이기도 하고요. 근데 유지기간은 두세 시간에 한 번씩은 발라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그러나 모든 피부가 사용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지성이신 분들은 유기자차 쓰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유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흡수를 했다가 열로 배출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하게 피부에 흡수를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보통 외출 30분 전에 발라서 충분히 흡수시킨 다음에 나가야 한다라고는 하십니다. 그래서 유기자차를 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외출 전 30분 전에는 무조건 발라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나서 이제 무기자차가 있죠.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막을 만들어서 튕겨내게 한다. 무기자차의 또 대표적인 또 선크림인 블라이드 에어리 선스크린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발라서 볼게요. 아무래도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 또 특징이 뭐냐면 유기자차에 비해서는 발림성이 조금은 뻑뻑할 수 있다. 지금 제가 바르는 거는 살짝 부드럽긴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탁 현상이 일어나요. 백탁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나는 이게 싫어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러나 건조하신 분이나 아니면 피부 트러블성이나 민감성 같은 경우에는 무기자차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피부의 자극이 유기자차보다는 덜하기 때문에 민감하시거나 트러블성 피부 같은 경우는 무기자차를 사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대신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중 세안을 무조건 해야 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화장품 지우는 걸로 한번 또 지우고 나서 다시 세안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그리고 무기자차 같은 경우는 외출 30분 전이 아니라 나가기 전에만 바르면 돼요. 대신 흡수를 시키지 않고 펴바른다. 왜냐면은 막이 생기고 튕겨내는 거기 때문에 흡수를 시킬 필요 없어요. 오히려 막처럼 싹 만들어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유지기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유기자차보다 오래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혼합자차가 있어요. 아, 그럼 혼합자차는 뭐야? 유기자차랑 무기자차랑 두 개를 장점만 섞은 게 혼합자차라고 하는데, 사실 그래서 보면 혼합자차는 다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오히려 더 자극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화학적인 것과 물리적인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거예요. 두 가지를 동시에 가기 때문에 더욱더 자극이 심할 수 있고 자극이 더 셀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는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건강한 피부나 좀 지성이신데 좀 덜 지성이신 분들이 저는 혼합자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혼합자차 같은 경우에는 그 무기자차에서 갖고 있었던 백탁 현상을 줄였고요. 거기다가 유기자차의 또 단점이었던 발랐을 때 눈시림이라던가 피부에 자극되는 걸 좀 더 줄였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혼합자차의 특징인 거고요. 혼합자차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좀 결과적으로 피부 타입별로 말씀드리자면은, 자, 내가 건조하다, 트러블성이다, 민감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무기자차를 쓰시는 거 맞고요. 지성이신 분들은 유기자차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건강한 피부는 어떤 거든 써도 되는데 취향에 맞춰서 사용하셔도 되는 거고요. 혼합자차 같은 경우에는 민감성 피부는 안 쓰시는 게 좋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우리가 SPF랑 PA가 있습니다. SPF 50 플러스에 PA 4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최고의 단계를 받았다 라고 하시는데, 사실 솔직하게 실내에서만 활동한다 하면 SPF 15에 PA 플러스만 쓰셔도 된다고 하고요. 외출을 하고 야외 생활 하시는 경우에는 SPF 30에 PA 2 플러스만 사용하셔도 적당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야외 활동이 너무 많고 내가 레포츠를 즐기고 해수욕장 뭐 휴가를 갔다 하신 분들은 SPF 50에다가 PA 3 플러스 정도는 쓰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어느 정도의 생활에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무조건 SPF 높은 게 다 좋은 게 아니고 PA가 다 좋은 것도 아니니까 나에게 맞춰서 써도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특히나 그리고 썬크림 같은 경우에는 티스푼 반 스푼 정도를 발라야 된다고 해요. 그래야 좀 효과가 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계속 한 3시간에 한 번씩은 지속적으로 덧발라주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추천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안 그래도 햇빛이 점점 따가워지고 점점 깊어지고 점점 더 노출의 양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확실하게 우리가 썬케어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썬케어도 중요하지만 내 피부 타입에 뭐가 좋은지 뭐가 맞는지부터 선택하시고 바르시는 것들을 굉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번에는 또 좋은 영상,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